오랜만이구만. 예전에 한번 만난 적 있지. 악수 한번 하자.
아, 뭐 개소리.
따라오도록. 일단 기초 체력 검사부터 해야겠구만. 푸시업 실시. 아, 그 전에 내가 한번 시범을 보여주도록 하지. 하짜! 야! 짜! 방금 봤듯이. 해보도록. 몰라, 빨리 했마.
님 넘어지지 않았어요?
아, 뭔 소리야. 빨리 일어나. 훈련은, 산악 훈련이야. 산악 지형을 자유롭게 오를 수 있어야 되지.
그냥 계단으로 올라가면 되지 않나?
나보다 씨발. 조용히 해. 이렇게 하면서, 으아! 으아! 아, 오늘 좀 높이 올라갔다 나왔구만. 오케이! 하도록! 나도 이 정도인데.
아까 깨는 갔고. 아, 진짜, 그 깨는 안 오나? 원래 지각이네, 지각. 죄송합니다. 늦었습니다.
아이고, 많이 늦었구만. 여기 따라오시게.
알겠습니다.
야, 니는 말이야. 하이짜! 으짜! 어. 어디고. 3회 실시.
알겠습니다.
바로 이거. 얘를 한 개 톡 뜯어가지고. 한 개를 톡 뜯어가지고. 어떻게 제압하냐. 살랑살랑 코를 간지럽히고 상대방의 정신을 혼란시킨 뒤 주요 부인을 강타하는 거지. 알겠습니다. 해보도록.
죄송합니다.
확실히 문제가 있고 따라오도록.
죄송합니다.
아, 진짜 신생이 진짜 개재수없어. 아, 진짜 그딴 게 무슨 교환이라고. 진짜 짜증나. 아, 재승이야. 아, 진짜 그딴 게 그딴. 죄송합니다.
일로 와보시게.
네.
이번에는 비상탈출 훈련이랑 낙하 훈련을 할 것인데, 지문을 보니 몇 번 훈련병이었지 까먹었네. 낙하 훈련을 할 것이지. 내가 시험 보여줄게.
예.
하파우! 이렇게 하면 된다네. 괜찮나?
괜찮습니다.
아, 이게 평범함이라고 쓴 것 같은데 좀 평범하지 않구만. 아. 낙하 훈련을 또 할 것이네.
예.
낙하 훈련은 말이야. 낙하 훈련은 말이야. 밑에 적이 있어.
네.
적이 있을 때와 적이 없을 때 알려줄게. 적이 없을 때는 그냥 패러글라이딩 하듯이 점프해가지고 날면 돼.
네.
이렇게 날아오르라 주작이여.
날아오르라 주작이여.
적군이 있을 때 내가 더 여기 있으면 키가 크단 말이지.
네.
어?
네.
키가 크단 말이지.
네.
그래서 머리로 발을 차는 척 하면서 상대방의 정신을 혼란시킨 뒤 뒤로 가가지고 똥침을 하는 거지.
알겠습니다.
빨리.
날아오르라 똥침이요.
으아! 안 맞았다네.
아, 아깝다.
아, 뭐야. 일로 와보시게. 아까 내가 가르쳐준다 그랬지?
네.
하늘로 치솟아 몸에 자기 몸을
보호하는 거요?
보호하는 거.
네.
그치? 일단 도라에몽을 보면 그 대나무 헬리콥터가 있을 거야.
네.
그거와 같이
아, 그 원리로 올라가는 거구나.
그 원리로 가는 거지. 오케이, 내가 해볼게.
네.
편집자야 도와줘! 대나무 헬리콥터!
저도 날아가 보겠습니다. 이야!
드디어 왔구만. 응, 아니야.